모기지 금리 어떤 거에 연동된다? 미국 국고채 금리, 10년짜리 국고채 금리하고 연동된다라는 거. 지금 10년 국고채 금리도 2020년 7월 이후부터 해가지고 급등을 했습니다. 0.8% 수준에서 지금 6월 20일 기준으로 4.379%. 그러다 보니까 모기지 금리 어떻게 해요? 연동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모기지 금리하고 그 다음에 미 국고채 10년 금리 같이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블루로 진한 라인이 지금 10년 국고채 금리고요. 그리고 초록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30년 모기지. 30년 고정 모기지 금리 보시면은 지금 딱 10년 국고채 금리 연동돼 가지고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10년 국고채 금리, 모기지 금리 함께 간다.